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는 세계 최고의 부호이자 독특한 캐릭터로도 유명합니다. 워낙 기이한 행동을 많이 하지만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이 지극한데요. 머스크는 요크셔 테리어 홉스를 대학 시절부터 약 십오 년간 키웠습니다. 십칠 세기 철학자 토마스 홉스의 이름을 따서 지었는데요. 저서 리바이어던에서 인간을 고독하고 가난푸하며 본성이 약해 불쌍하고 언제나 위험에 노출되어 수명이 짧고 고통스럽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머스크는 이것을 인용해서 홉스가 야비하고 짧다라고 농담했다고 합니다. 홉스는 매우 장난기 많고 사람들의 다리를 물기로 유명했는데요. 머스크는 트위터에서 사람들에게
개 조심하세요 라고 경고했는데 사람들이 개를 보고 웃다가 다리를 물리곤 하더라고요.
말 그대로 개조심했어야 하는데 작고 발랄해 보이는 홉스를 만만히 보다가 그렇게 됐다는 겁니다만 조심하라는데 조심 안 하는 사람도 그렇고 홉스의 그런 성격을 잘 아는 머스크 역시 예방조치를 취했어야 하지 않나 싶기도 하죠. 머스크의 가장 유명한 짝꿍이라면 단연 시바이누인 플로키입니다. 세상사 관심 없는 사람도 한 번쯤은 들어봤다 싶을 이름인데요. 플로키는 머스크가 이천이십일 년에 입양한 개입니다. 머스크는 플로키의 첫 사진을 트위터에 올리며 플로키가 도착했다는 글과 함께 소개했습니다. 머스크가 플로키의 사진을 공유하면서 도지코인의 시장 가치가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플로키, 일론 머스크의 사랑스러운 시바이누는 단순한 반려동물을 넘어 암호화폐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친 존재로 유명합니다. 머스크는 플로키를 트위터의 새로운 씨이오로 소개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도지코인은 바로 십억 달러 이상의 시장 가치 상승을 일으키면서 투자 열풍으로 이어졌습니다. 역시 전세계 코인을 쥐락펴락하다 보니 포스가 다르죠. 머스크는 플로키가 숫자에 강하다며 농담을 덧붙였습니다. 머스크는 원래부터 도지코인의 열렬한 지지자였습니다. 트윗 한 번만으로도 도지코인의 가격이 급등락하는 모습을 자주 보였죠. 코인을 하는 사람들은 물론 전 세계 사람들을 기함하게 만드는 머스크의 영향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플로키 이누라는 새로운 밈코인이 등장했습니다. 이 코인은 도지코인과 비슷한 시바이누를 마스코트로 삼고 있으며 머스크의 플로키에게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플로키 이누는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 코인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머스크와 함께 사는 플로키에게 개팔자가 상팔자라는 우리나라의 속담 따위는 한참 모자랄 정도의 유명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개츠비라는 큰 개와 마빈 더 마션이라는 작은 개, 그리고 슈뢰딩거라는 고양이도 키우고 있습니다. 슈뢰딩거는 물리학자 에르빈 슈뢰딩거의 유명한 사고 실험인 슈뢰딩거의 고양이에서 따온 이름인데요. 머스크만의 작명 솜씨와 유머 감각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전세계 정치, 경제가 왔다 갔다 하니 그가 다음에는 어떤 짝꿍을 씨이오에 임명하게 될지 정말 궁금해지네요.